안녕하세요. 이만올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 한 문장으로 원어민 발음 따라잡는 방법 알려 드릴게요. 오늘의 문장. 오늘의 문장. 우리 둘만 아는 거야. Just between you and me. 한번 읽어 볼까요? Just between you and me. 이 문장을 조금 더 부드럽게 읽는 방법은 없을까요? 실제로 원어민들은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? e b 너무 빨라서 놓치셨다고요? 한번더 들어볼까요? e b 오늘의 문장에서 발음의 핵심은 you and me. you, and me. you and me. you and me가 아닌 you a me. you me. 마치 한국어로는 윤미 라는 사람 이름처럼 들리는데요. 따라 해보세요. Just between 윤미. 윤미. Just between 윤미. Just between 윤미. 잘하셨어요. 오늘 배운 포인트를 잘 살려서 연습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원어민 발음에 가까워져 있을 거예요. 케이크에서 발음 연습 꼭 해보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